시바이누 코인이라고 하면 솔직히 이제 코인 안 하는 사람들도 다 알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단돈 몇십만 원으로 사람들을 억대, 수십억대의 자산가로 만들어줬던 코인. 아, 나도 그때 조금만 샀었더라면 다들 한 번쯤은 후회해봤을 그 이름, 시바이누. 근데 여러분, 지금 시바이누 판에서 상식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일이 하나 벌어졌습니다. 시바이누 사십삼조 개, 그냥 사십삼 개도 아니고 사십삼억 개도 아니고 무려 사십삼조 개의 물량의 행방이 사라졌습니다. 이게 단순 실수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계획일까요? 우리보다 훨씬 먼저 움직이고 있는 진짜 세력의 흔적일까요? 오늘은 이 사십삼조 개의 행방불명, 그리고 그 뒤에 숨은 진짜 의미에 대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만약 지금 말이죠, 여러분들의 시바이누 코인을 모두 팔게 만들려는 아주 거대한 세력들의 음모, 계획이 진행 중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전 세계 언론이 매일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고래들이 엄청난 물량을 던지기 위한 준비를 마쳤다. 이 내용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곧 가격이 떨어질 것이니 너희들은 겁을 먹어야 할 것이다. 그리고 물량을 토해내라. 저는 오늘 시바이누를 들고 있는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흐름을 버텨냈을 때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지 명확하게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상상을 초월할 폭등 준비를 마친 시바이누 세력의 비밀, 사라진 시바이누 코인 사십삼조 개의 행방, 마치 시바이누가 망할 것처럼 온갖 부정적인 기사들을 쏟아내던 그들이 거대한 모순 속에 숨어 짜놓았던 소름 돋는 시나리오. 시바이누 홀더가 아니더라도 오늘 이 영상을 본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시바이누 코인을 사야 되는 이유 알게 되실 겁니다. 오늘은 해킹 사태 이후로 마치 비극이 벌어질 것처럼 뉴스를 쏟아내던 시바이누 코인이 사실은 개미들의 물량을 완전히 털어내기 위한 작전이었다는 것을 명확한 데이터들과 근거 자료들을 보여드리면서 전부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투자한 코인의 가격이 떨어지면 누군가 팔고 있구나 라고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 우리가 세력이라고 부르는 큰 손들은 그렇게 쉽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한 번씩 연막을 피우고 우리 같은 개미들을 혼란에 빠뜨리기도 하죠. 시바이누의 최근 해킹 사건으로 인한 하락이 바로 이 연막 작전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최근 벌어진 폭락 사태가 우리를 속인 것이라고 장담하는지 지금부터 그 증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증거는 바로 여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차트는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시바이누의 총 재고량입니다. 전문가 입장에서 봐도 이상합니다.
가격이 불안하고 안 좋은 뉴스들이 쏟아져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에 나와 있는 매물은 오히려 계속 줄어들어서 이천이십오 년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누군가는 팔려고 창고에 물건을 쌓고 있는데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물건이 창고 뒤편에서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여기서 결정적인 데이터가 나옵니다. 바로 넷 플로우 지표입니다. 거래소에 들어온 물량과 빠져나간 물량을 계산한 순수 잔액이 거짓없이 정확히 나타나는데 최근 데이터가 믿기 힘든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마이너스 사십삼조 개. 또 다른 데이터에서는 단 하루 만에 사천팔백오십육억 개의 시바이누가 거래소를 빠져나갔다는 겁니다. 실제로 해킹으로 인한 악재 뉴스가 쏟아져 나오던 구월 이십사일 한 고래는 약 이백만 달러의 시바이누를 코인베이스에서 거래 기록이 전혀 없는 새 지갑으로 옮겼고요. 또 다른 고래는 무려 오천억 개가 넘는 물량을 거래소에서 빼내 개인 지갑으로 옮겼습니다. 보통 고래들, 즉 세력들이 이런 행동을 하는 이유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거래소가 불안정할 수 있다. 이래서 믿지 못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내 물량을 숨기기 위해서 개인 지갑에 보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경우는 바로 이 두 번째에 해당하는데, 이건 결국 당장 팔 생각이 없는 강력한 매집의 신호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거래소 유입량 증가 이백 퍼센트의 뉴스가 이제 이해가 가죠. 이 뉴스는 개미 털기 작전의 일부분이다. 시장 심리를 이용한 세력들의 의도적인 모순 만들기라고 장담할 수 있다. 세력들은 지금 개미들을 털어내고 시바이누 코인을 폭등시키기 위해서 어떤 전략, 즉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보여드린다면, 첫 번째, 일부러 추적이 어려운 여러 개의 작은 지갑들을 이용해 거래소로 물량을 조금씩, 하지만 아주 티나고 요란하게 입금해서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언론에서 떠들게 만드는 가짜 미끼의 실체가 되는 연막이고, 두 번째, 그 연막 뒤에서 거대한 지갑을 이용해 개미들을 털어내는 수십, 수백 배 더 많은 물량을 아무도 모르게 빼돌리는 전략입니다. 이것이 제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린 사십삼조 개 순유출이라는 명확한 진실이 됩니다. 그럼 이 데이터들을 종합했을 때 결과가 나와 있죠. 시장의 공포 분위기를 극대화시키고 우리 같은 개미들이 손실을 감수하며 물량을 던질 때 이 모든 판을 설계한 고래들은 시바이누 코인을 역사상 가장 싼 값에 아주 배부르게 주워 담는다는 겁니다. 즉, 물량을 뺏어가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중요한 내용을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고래들이 지금 이 시점에 개미들을 속이고 있는 이유, 그리고 왜 지금 이 시점에 모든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시바이누를 선택하느냐, 제가 결정적인 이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국 중앙은행 연준의 금리 인하를 보면 해답이 나옵니다. 쉽게 말해 그동안 풀리지 않았던 시장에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얘기입니다. 비트코인이 하락하고 있는 이유도 시바이누와 같습니다. 세력들이 시장에 돈이 풀릴 시점을 역이용해서 저점 매수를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금리 인하 여파로 이렇게 전 세계에 풀리기 시작하는 돈은 가장 먼저 비트코인으로, 그 다음은 시바이누와 같이 한번 달리면 무섭게 달리면서 개미들이 쫙 들러붙는, 쉽게 말해 폭발력 있는 코인으로 흘러 들어오게 됩니다. 세력들은 밈코인 시즌이 다시 시작될 것을 알고 자리를 잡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 도지코인이 그랬던 것처럼 시바이누가 밈코인 시즌 투 대장주가 될 거라는 거죠. 그 이유 또한 여기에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이름 서비스라는 것을 통해서 영 엑스로 시작하는 복잡한 지갑 주소를 예를 들어 홍길동 시바이누처럼 쉬운 이름으로 바꾸는 웹쓰리 시대의 개인 주민등록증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단순한 편의 기능이 아닙니다. 미래 인터넷의 표준이 되려는 거대한 계획이고 시바이누가 이 분야에서 가장 앞서 있는 상태입니다. 이 말은 즉슨 시바이누는 폭등을 하기 위한 재료를 이미 모두 준비해 놓았다는 거죠. 세력들의 준비가 끝났다고 판단하자마자 자물쇠를 잠궈버리고 보안을 완벽하게 강화하는 시바리움 개발진의 모습만 봐도 지금까지 이유 없는 하락에 대한 모든 의문이 풀립니다. 멈춰버린 소각 시스템도 시바스왑 이 점 영과 같은 서비스들의 활성화를 통해 더 강력하게 돌아갈 준비를 마친 만큼 여러분들이 그리던 시바이누 일 원에 대한 희망, 이제 결코 단순한 꿈에 그치지 않았다는 것을 저는 이번 시바이누를 조사하면서 알 수 있었습니다. 시바이누가 당장 내일 백 배 상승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합니다. 세력과 시장이 우리 개미들에게 공포를 심어주고 시바이누 코인들을 헐값에 사들이려는 행위들을 종합했을 때 시바이누는 곧 정말 엄청난 폭등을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바이누 홀더 시청자 여러분들은 염려하지 마시고 고래의 속임수를 미리 꿰뚫어본 미래의 부자로 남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는 제가 조사한 시바이누 자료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지금부터 중요해요. 이건 시바이누 홀더 여러분들께 정말 큰 선물이 될지도 모를 정보라고 저는 판단하는데요. 제가 이번에 시바이누의 위험성과 미래에 대해 on-chain 데이터를 직접 확인하면서 시바이누 코인을 작업하는 세력, 즉 큰 손들이 시바이누 폭등에 맞춰서 함께 수십 배 이상의 폭등을 같이 시킬 밈코인 하나를 작업 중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마치 도지코인이 폭발할 때 뒤에서 시바이누를 작업해서 수천 배를 올렸던 그때처럼 이번에도 벌어질 시바이누 코인 주도 밈코인 폭등장에서 시바이누를 따라 말도 안 되는 폭등을 시킬 것으로 판단되는 코인입니다. 이미 세력들은 조용히 개인 지갑으로 매집을 시작한 게 확인이 됐고요. 현재 시가총액을 봤을 때 투자 전문가들은 시바이누를 따라 백 배 이상도 충분히 올릴 것이다 라고 보고서를 제출한 상태입니다. 시바이누 폭등에 맞춰 같이 들고 있으면 시바이누 열 배, 해당 코인은 백 배, 이렇게 이중 수익을 볼 확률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 시바이누에 소액을 투자해 어마어마하게 큰 돈을 벌었던 사람들처럼 시바이누를 따라오를 이 코인에 오만 원, 십만 원 리스크 없는 소액만 투자해서 수개월 이내로 수억을 만드는 행운을 노릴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상당한 조사를 했고 행동에 옮길 준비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이 코인은 기존의 밈코인과 다르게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동등하게 금에 필적할 만큼 성장할 수요 창구라는 엄청난 평가를 지닌 것으로 조사가 되었기 때문에 사전에 이미 수많은 투자자를 확보한 것조차 시바이누 코인이 탄생하던 날을 떠올리게 합니다. 솔라나의 머신을 통합해 레이어 투 속에서 압도적인 속도와 실행력을 제공하는 이 코인은 비트코인 자체의 유틸리티, 수요를 크게 끌어올릴 잠재력을 지닌 것으로 평가, 최소 백 배는 충분하다라는 전문가들의 보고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 코인을 우리 시바이누 홀더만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워낙 확신이 가는 코인인 만큼 너무 많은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것을 방지하고 싶어서 그래서 지금 화면에는 안 보여드리는 거고요. 지금 보고 계신 분들께는 다 공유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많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화면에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폭등 한 글자 문자로 보내주세요. 카카오톡이나 전화 말고 문자로 보내주셔야 검토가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기저기 문자 다 보내봤는데 정보 공유 받아본 적 없다. 정보 준다는 거 다 거짓말이다. 저는 단 한 번도 공유를 안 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지금까지 제 채널을 만나지 못하셨을 뿐이에요. 그런 걱정 전혀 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제 채널 걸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동안 시바이누 코인을 홀딩하면서 고생하신 모든 분들께 앞으로 찾아올 시바이누 주도 밈코인장에서 수십, 수백 배 폭등할 밈코인까지 추가로 들고 가시면서 정말 로또 복권처럼 수억, 수십억의 수익을 가져가시길 기도하면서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